국내를 아우르는 안목과 자질, 검증된 능력, 올곧게 한길 지킨 민주당의 적자 이낙연을 지지한다. 6.4 지방선거는 침체된 전남의 혁신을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는 지도자를 뽑는 날일 뿐만 아니라 불통과 불신, 불안 등 삼불 정권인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심판을 하는 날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새정치민주연합이 우뚝 서 수권 정당으로서 토대를 확고히 해야 한다. 차기 지사는 전남을 혁신할 수 있는 안목, 국내에서 검증된 능력, 대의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지조와 소신, 새정치민주연합이 추구하는 정통성과 수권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자라야 한다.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지켜온 민주연합 청년동지회로서 전남지사 출마 후보자들을 가장 가깝게 지켜온 바 우리들은 이낙연 출마자야말로 차기 전남지사가 갖춰야 할 모든 조건을 부합한 적임자를 확신한다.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서 신문사 해외특파원, 4선 국회의원으로서 정치권 최고의 일본통으로 광범위한 인맥을 확보하고 있는 이낙연 후보에게는 우리는 중앙과 해외에서 두루 통하는 능력을 갖춘 혁신지사의 미래를 본다. 이제 우리는 국내를 아우르는 안목과 자질, 검증된 능력, 올곧게 대의를 추구해온 민주당의 적자 이낙연 후보자에게 그 희망을 본다. 이낙연과 함께 혁신 전남, 풍요로운 전남을 만들어 가자.
자, 이낙연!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